중소벤처기업부와 외교부가 공동으로 주최한 2024 한-중남미 미래협력 포럼이 10일 270명 이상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페루, 온두라스 등 중남미 6개국 및 OECD 등 고위 인사와 함께 우리 정부, 학계 등 전문가들이 패널로 참석했습니다. 급변하는 국제정치, 경제 질서 속에서 상생협력을 위한 파트너십 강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한국과 중남미 간 협력 증진을 위해 2008년부터 개최되어 온 미래협력 포럼은 지난 십수년간 그리고 실질적이고 그리고 또 생산적인 논의의 교류의 장으로서 한 중남미 관계 발전에 큰 역할을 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과 중남미의 동반 성장과 민생 경제의 강화를 위해서 미래 지향적인 협력 방안을 활발히 논의하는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외교부 조태열 장관은 영상을 통한 환영사에서 한국과 중남미 지역이 120여 년간 우애와 연대의 여정을 함께 해왔다고 강조했습니다. 곤잘레스 올라에체아 페루 외교부 장관은 전략적 동반자인 한국과 상호 호혜적인 협력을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올해 세션은 동반성장과 민생경제 강화를 주제로 진행된 만큼 민생경제 활성화를 위한 분야별 실질 협력 방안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진행됐습니다.